샬롬, 사무엘하 2장 1절로 3절 말씀으로 8월 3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무엘하 2장 1절로 11절의 내용입니다. 이제 사울이 죽고 난 이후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자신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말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으로 헤브론으로 올라가라고 하죠. 그래서 자기를 따르는 식솔들 전체를 데리고 올라가는 내용과 함께 올라가고 난 이후에 유다 장로들로부터 왕으로 인정받는 장면과 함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불러서 사울을 장사 지낸 것에 대하여 칭찬하는 내용과 함께 유다를 제외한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삼고 나아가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또 어떻게 적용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두 가지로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사람들의 생각에 다윗의 원수인 사울이 죽었습니다. 바로 이러할 때 다윗은 자신의 생각대로 움직이기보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허락하심과 인도하심 아래서 헤브론으로 올라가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니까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불러서 칭찬하는 내용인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 다윗의 원수가 사울이고 그 원수인 사울을 장사 지내 주었다라고 했을 때 칭찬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인간적인 생각으로 사울을 원수로 생각하기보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종으로, 왕으로 생각했던 것이 옳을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그 관점, 하나님의 관점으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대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선대한 것에 대하여 칭찬하고 있는 거죠. 이것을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다윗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하루, 아울러 우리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일들을 판단하고 결정하고 진행해가는 그런 하루가 되어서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 많은 이들에게 자랑거리가 되는 그런 하루로 오늘 하루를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